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뷰 해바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애플펜슬 이 세대와 짜플펜슬입니다. 이미 너무 유명한 제품이지만 좀 아쉬웠던 게 있습니다. 바로 한글 필기 인식이 안된다는 점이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영어로 필기할 때는 인식이 잘 되지만 한글로 필기할 때는 인식이 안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iPadOS 십오 점 사부터 한글 인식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애플 펜슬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각이 날카롭게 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펜슬을 사는 게 좋을까요? 지금부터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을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펜슬 이 세대는 애플에서 만든 펜슬입니다. 애플에서 만든 만큼 가격이 사악하죠. 정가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오픈마켓이나 당근 같은 곳에서 미개봉 십사에서 십오만 원 또는 중고가로도 십이에서 십삼만 원이나 하는 꽤나 비싼 제품입니다. 짜플 펜슬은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 애플펜슬 부분에서 top selling이라 표시되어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명은 애플 연필 투 아이패드 이십삼 세대 블루투스 stylus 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천오백삼십사 원으로 되어 있는데 알리 할인 프로모션 같은 걸 이용하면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약 만 팔천팔십일 원에 구매했습니다. 애플 펜슬의 패키징은 역시 애플이구나 생각이 들게 합니다. 애플이라서 그럴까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박스 개봉할 때의 느낌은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박스 안의 구성은 참 너무합니다. 아무도 읽지 않을 것 같은 종이와 애플 펜슬 본체 끝입니다. 이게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 짜플 펜슬의 패키징은 가격 대비 준수합니다. 애플처럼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싸구려틱한 느낌도 아닙니다. 박스 안의 구성은 아주 훌륭합니다. 펜슬 집, 여분의 촉 두 개, 본체, 유에스비-C to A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의 디자인은 매우 비슷합니다. 충전 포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와 무광, 유광의 차이 정도랄까요? 크기는 비슷한데 그립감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무게 차이일 듯한데 애플 펜슬은 십팔 그램, 짜플 펜슬이 십삼 그램으로 애플 펜슬이 조금 더 묵직합니다. 취향 차이일 듯한데 저는 짜플 펜슬이 가벼워서 조금 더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참고로 흔히들 쓰는 볼펜의 무게는 구 그램입니다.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의 공통 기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펜슬 본연의 기능에 맞게 글을 쓸 수 있으며 기울임에 따라 펜슬 두께가 달라지고 palm rejection 기능으로 펜슬을 쓸 때 화면에 손바닥을 대고 쓰더라도 문제없이 쓸 수도 있죠. 그리고 펜슬 앞부분의 펜촉도 호환이 돼서 서로 바꿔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의 가장 큰 차이는 압력 감지 입력이 가능한가 불가능한가의 차이일 듯합니다. 애플 펜슬은 압력을 감지해서 펜의 진하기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짜플 펜슬은 최대 압력으로 항상 가장 진하게 써집니다. 아무래도 그림을 그리거나 할 때는 짜플 펜슬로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플 펜슬을 처음 썼을 때의 감동은 페어링 때 느꼈습니다. 아이패드 옆면에 촥 붙이기만 하면 페어링 끝입니다. 옆에 붙이는 순간 페어링과 함께 충전이 되고 펜슬의 배터리 충전량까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짜플 펜슬은 옆면에 붙기는 붙으나 페어링은 되지 않습니다. 충전도 되지 않고요. 페어링은 수동으로 해줘야 합니다. 펜슬의 윗부분을 누르고 있으면 페어링 모드가 됩니다. 아이패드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 페어링을 해주면 되는데 페어링을 하게 되면 짜플 펜슬의 몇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양을 확인할 수 있으며 상단 부분 터치 시 홈 화면으로 이동, 두 번 터치 시 앱 전환기로 이동됩니다. 근데 사실 짜플 펜슬은 페어링하지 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페어링하지 않는다면 배터리가 더 길게 갑니다. 제품 소개 페이지에는 페어링 했을 때 사용 열 시간, 페어링 안 할 때는 삼십 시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터치가 은근 거슬립니다. 펜을 쓰다 보면 가끔 실수로 터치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좀 불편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거나 할 때 펜 그립을 영상과 같이 잡아야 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잡으면 전원이 꺼지거나 다른 기능이 실행돼서 불편합니다. 충전을 말씀 안 드렸네요. 충전은 유에스비-C 타입 충전입니다. 오늘은 애플 펜슬과 짜플 펜슬에 대해 간단하게 리뷰해봤습니다. 가격을 따진다면 짜플 펜슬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iPadOS 십오 점 사 업데이트가 된다면 펜슬은 무조건적으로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플 펜슬을 사면 좋겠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여진다면 짜플 펜슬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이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